안녕하십니까, 청우종합건설 털보소장 윤승입니다. 오늘 현장은 아산시에 지금 시공하고 있는 소매점 현장이고요. 여기는 골조는 이제 경량 철골조고요. 외부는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판넬로 외부 마감을 진행하고 있고요. 색상을 이렇게 빨간색하고 노란색을 쓴 이유는 여기가 지금 소매점이다 보니까 큰 도로에서 이 소매점이 눈에 띄게 잘 보이게끔 좀 강렬한 색상으로 지금 외장은 지금 선택한 상태고요. 오늘 현장 내부에서는 지금 경량 철골조 텍스 작업하고 있고요. 지금 진행 중인 현장 영상 한번 담아보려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내부 소개 좀 해드리고 경량 철골조랑 빔 철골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들어와서 현장 한번 보시죠. 판넬 구조의 건축물은 크게 골조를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경량 철골조가 있고 빔을 이용한 철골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량 철골조는 평수가 좀 작거나 단층일 때, 천장이 오픈 천장이 아닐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경량 철골조고요. 큰 창고들, 천장이 뭐 팔 미터, 구 미터, 육 미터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는 창고 형태의 판넬 건물들은 경량 철골조가 아니고 빔으로 설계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붕 하중을 받을 때 경량 철골조는 보시는 것처럼 트러스를 이용한 철골조이기 때문에 천장을 오픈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을 오픈하게 되는 층고가 높은 판넬 건물들은 대부분 빔 철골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빔 철골조하고 경량 철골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빔이야 다들 아시겠지만 아이빔, 뭐 에이치빔, 뭐 사백에 사백 사이즈 이런 두꺼운 기둥 형태로 되어 있고요. 경량 철골조는 백에 백, 백오십에 백오십, 오십에 오십 이런 각파이프 재질을 이용한 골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장은 트러스를 짜는데 뭐 C형강, 각파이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빔보다는 확실히 골조 자체의 무게는 덜 나가지만 어떻게 건물을 쓰시냐에 따라서 이 경량 철골조하고 빔 형태로 설계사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설계를 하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제일 큰 차이점은 공사비에서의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경량 철골조가 일반적으로 빔 골조에 비해서 공사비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그러나 건물 사용 목적을 어떤 방향으로 하시냐에 따라서 경량 철골조하고 빔 골조를 잘 선택하셔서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희 신봉리 현장 같은 경우는 경량 철골조로 도면이 그려졌고 허가가 그렇게 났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경량 철골조로 시공을 한 상태고요. 지금은 판넬 시공까지 다 끝난 상태라 내부 경량 철골 천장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경량 철골 천장도 예전처럼 석면이 아닌 석고 텍스를 이용한 시공이라든가 아니면 경량 철골 틀을 걸고 석고보드를 그냥 대는 형태의 두 가지 시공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산 현장 같은 경우는 석고 텍스를 이용해서 지금 천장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석고 텍스 천장 마감 하고 있는 지금 모습 잠깐 보여드리자면, 인허가 도면에서 보시면 대부분 이제 도면을 그리실 때 건축사들이나 설계자들이 도면에 경량 철골 틀이라고 도면에 표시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천장에서 전산 볼트를 내려서 이렇게 경량 철골로 이렇게 틀을 만드는 게 경량 철골 틀이고요. 요 경량 철골 틀을 시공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텍스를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이 석고 텍스의 가장 큰 장점은 요 텍스가 이제 마감입니다. 마감재입니다. 그래서 요 텍스에 뭐 도배나 페인트를 다시 안 하셔도 요 텍스 자체로 천장 마감이 끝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경량 텍스를 가장 많이 시공하고 있고 건축주분한테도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천장에 내가 인테리어를 따로 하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건축 도면을 그리실 때 아예 경량 철골 틀을 제외를 시키시고 나중에 인테리어적 마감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그냥 일반적인 사무실이나 내가 인테리어를 따로 비용을 들여서 따로 하지 않으실 거면 경량 철골 틀을 이용해서 텍스를 붙이는 시공 방법을 저희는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경량 철골 틀도 보시면 천장에도 클립을 이용해서 다 사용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부품들이 안 나와서 일일이 다 용접을 해서 틀을 걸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아주 간편하게 이런 부자재들이 다 나와서 천장에서도 이제 시형강에 클립을 걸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공 속도도 빠르고, 이 현장이 지금 오십 평인데 천장 같은 경우는 세 분이 들어와서 거의 이틀이면 작업이 끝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매점 타일이랑 세면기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들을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